세상에 이런 일이. 성경에도 인간의 상식을 초월하는 사건이 많습니다. 성경 속 퀴즈 나갑니다. 민숙이 22장에 보면 선지자, 발람이 나귀를 타고 길을 가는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나귀의 입을 여심의 나귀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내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때리느냐? 자, 여기서 질문합니다. 사람처럼 말을 하며, 발람을 꾸짖은 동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나귀입니다. 벨라암은 이스라엘을 저주하러 가던 길에 하나님의 사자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눈이 가려져 보지 못하던 벨라암 대신 그의 나귀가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길을 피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발람에게 경고의 말을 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필요하다면 피조물에게도 말씀하게 하신다는 강력한 교훈을 주는 사건입니다.